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와 전남 지역의 소비자 물가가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10월 3.5%에 이어서 지난달에는 10년 만에 최고치를 갈아치웠습니다. 윤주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광주의 한 전통시장 골목이 장을 보려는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조금씩 조금씩 사고 싶은 물건을 담다 보면 어느새 가격이 훌쩍 올라 선뜻 손이 나가지 않습니다.
배추도 오느니 비싸고 올해는 고추도 비쌌고 이제 미나리도 비싸고 그러네요. 살라간 게 뭐든지 비싸네요.
실제 지난달 광주와 전남 지역의 소비자 물가지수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각각 4.3%와 4.4% 상승했습니다. 2011년 11월 이후 최고치입니다. 지난 4월부터 국제유가가 지속해서 오르면서 8개월째 2% 이상의 상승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국제유가 외에 개인 서비스 요금 인상과 농축수산물 가격 강세 등이 소비자 물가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인건비 상승에 따라서 개인 서비스 요금이 상승하였습니다. 가을철 김장 수요나 여름철 이상 고온 등에 따라 농축수산물의 가격이 상승하였습니다.
통계청은 이달에는 유류세 인하 효과가 반영돼 오름폭이 축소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지만 신선식품 가격 등이 크게 올라 가뜩이나 어려운 서민 가계에 주름살을 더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윤주성입니다.
요즘 김장철을 맞아서 배추 주산지인 해남 지역에서는 절임 배추 작업이 한창입니다. 그런데 주문량은 많지만 올해 배추 수확량이 줄고 인건비와 소금값마저 크게 오르면서 배추를 절여서 파는 게 오히려 손해를 보는 상황이 됐습니다. 보도에 최혜진 기자입니다.
해남의 한 농가에서 김장용 절임 배추 작업이 한창입니다. 소금에 절인 배추를 헹궈 택배 상자에 차곡차곡 담습니다. 주문이 밀려들고 있지만 하루하루 물량을 맞추기가 힘듭니다. 무름병과 잎마름병으로 올해 배추 수확량이 지난해 절반 수준에 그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예 상인들에게 배추를 사다가 절여 파는 농가도 많습니다.
1000평을 예상을 했으면 실제 물량은 한 500평밖에 올해 같은 경우는 안 나오거든요. 거의 상인들한테 뭐 지금 현재 밭에서 작업한 것을 키로로 사다가 쓰는 경우 농가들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
인력 부족에 하루 15만 원까지 오른 인건비도 부담입니다. 이주 노동자를 구하기 어려워 야간까지 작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통 5시 반에 끝나야 정상인데 저희가 이제 인력이 많이 부족해가지고 한 늦게까지 하면 8시, 9시까지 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에 소금값마저 올랐습니다. 지난해 20kg 한 포대에 5,000원 정도이던 김장용 소금이 올해 23,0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소비자 가격을 크게 올리는 것도 쉽지 않아 아예 절임을 포기하기도 합니다.
절임배추 주문 받은 것들을 환불해 주시고 그냥 배추를 그냥 파는 분도 계시거든요.
배추 주산지인 해남에서 절임 배추를 판매하는 농가만 500여 곳. 수확량 감소에 인건비 상승, 여기에 각종 자재값까지 올라 농가들이 삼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KBS 뉴스 최진입니다.
어제 오후 6시를 기준으로 광주에서는 동구 소재 여가 모임과 관련해서 11명이 확진되는 등 모두 36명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나왔고, 전남에서도 해외 유입 확진자 1명을 포함해 기존 확진자의 가족과 지인으로 연쇄 감염이 이어지면서 10개 시군에서 모두 28명의 확진자가 추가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광주시는 코로나19 확산세를 감안해 무증상이나 경증 환자를 대상으로 재택치료를 확대할 방침이고, 전라남도는 확진 판정을 받은 네팔과 독일 입국자들의 검체를 질병관리청에 보내서 오미크론 등 변이 감염 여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광주시가 코로나19로 지친 시민들을 위해서 1인당 10만 원을 지급하는 일상회복 지원금을 추진하면서 선심성 정책 논란이 제기됐었죠. 광주시의회가 상임위원회를 통해 격론 끝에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김호 기자입니다.
어제 열린 광주시의회 행정자치위원회 최대 관심사는 모든 시민에게 1인당 10만 원씩 지원하기 위해 광주시가 발의한 일상회복지원금 조례안의 통과 여부였습니다. 심의에 나선 위원들 사이에서는 지방자치단체의 당연한 역할로 봐야 한다는 시각과 함께
집행부가 제출한 건 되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좀 더 빨리 이런 근거들을 마련해서.
목적을 의심받을 수 있다는 정반대의 의견도 나왔습니다.
지급 시기를 고려할 때 혹시 지방선거를 겨냥한 선심성이 아닌가.
특히 광주시가 상대적으로 큰 피해를 입은 대상자들에 대한 선별 지급 대신 보편적 지원을 결정하면서도 준비 과정은 미흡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2년간 받았던 실질적인 피해 현황을 파악을 하신 후에 그분들에 대한 지원 방안 대책 또한 강구를 하셔야 된다라는 게.
격론 끝에 이 조례안과 관련 예산안 1,344억 원은 상임위를 통과했습니다. 내년 1월 중 시민 147만여 명에게 일상회복 지원금을 지급하기 위한 첫 관문을 넘긴 셈입니다.
광주 지역의 업소에서 쓰여지도록 하기 때문에 결국은 소상공인 경제 활성화, 또 매출 증대.
광주 일상회복지원금 지급 여부는 다음 주 광주시의회 예산결산위원회를 거쳐 이달 14일 본회의에서 최종 결정됩니다. KBS 뉴스 김호입니다.
지난달 장흥에서 화물차 기사가 음주운전 차량에 치여 숨졌는데요. 농촌 지역에서 음주운전 사고가 잇따르고 있지만 단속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보도에 손준수 기자입니다.
어둠이 내려앉은 농촌도로. 1톤 트럭이 중앙선을 넘어 마주오던 20톤 화물차를 들이받고 달아납니다. 잠시 뒤 도주 차량이 사고 현장으로 돌아오더니 차량 상태를 확인하던 피해 차량 운전자 A씨를 치고 달아납니다. A씨는 숨졌고 가해 차량 운전자는 만취 상태에서 운전대를 잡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차 한 대씩만 이렇게 중앙선을 통해서 지나갈 수 있었고 사람 한 명이나 들어갈 만한 이렇게 갓길이었어요. 시골 쪽이라 인적도 드물고.
사고가 난 곳은 음주 단속이 뜸한 농촌 외곽 지역으로 지난해에도 인근 도로에서 음주운전 사고가 났습니다. 농촌은 도심과 다르게 길이 좁고 가로등이 없어 음주운전을 하면 사고가 날 가능성이 큽니다. 경찰은 인력 부족을 이유로 단속의 어려움을 호소합니다. 음주 단속을 위해서는 최소 2명에서 3명의 경찰관을 투입해야 하는데 대부분 군단위 지역의 단속 경찰관이 3명 안팎에 불과하고 단속 범위가 넓어 현실적으로 촘촘한 단속이 어렵다고 말합니다.
단속을 더 할 수는 있는데요. 단속하다가도 1, 2신고 떨어진 사람들은 현장에 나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역경찰에서 같이 지원받기는 좀 힘들어요.
반면 운전자들의 농촌 지역 음주운전 경험률은 도시보다 2배 이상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술 먹고 운전대를 잡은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이번에 출석해갖고 그냥 무면허로 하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단속의 사각지대에 있는 농촌 지역 음주운전을 근절하기 위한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KBS 뉴스 손준수입니다.
전남지방경찰청은 지역 주민들에게 명절 선물을 돌린 이승옥 강진군수에 대해 선거법 위반 혐의로 사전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이 군수는 올해 설 명절을 앞두고 지역의 이장과 부녀회장 등 800여 명에게 3,500만 원 상당의 사과 선물을 돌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 군수의 구속영장 실질심사는 오는 6일 진행됩니다.
전라남도 자원봉사센터가 코로나19로 어려운 여건에서도 한 해 동안 따뜻한 이웃 나눔을 실천한 56만 자원봉사자를 격려하고 응원하는 2021 전라남도 자원봉사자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올 한 해 헌신적 자원봉사 활동을 펼친 54명의 자원봉사자가 공로를 인정받아 도지사 표창을 받았고 사회공헌 활동에 힘쓴 기업 등에게는 감사패가 전달됐습니다.
광주은행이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이 발표한 2021년 지역 재투자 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 광주은행은 지역 내 자금 공급과 중소기업 지원 등의 정량평가와 함께 코로나19 관련 금융 지원 등의 정성평가에서 모두 높은 점수를 받아 지역경제 활성화 노력을 인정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광주 한글학교 개교 30주년을 맞아 학교의 모습과 운영 현황을 보여주는 사진과 신문, 서적 등의 전시회가 월곡 고려인 문화관에서 내년 4월까지 열립니다. 광주 한글학교는 1991년 광주 전남 지역의 개인과 단체가 옛 소련의 6개 고려인 집성촌에 세웠고 실질적인 국내 최초 민간 한글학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조선대학교 산학협력단이 산업통상자원부 대형 연구개발 사업인 여수산단 구조 안정성 확보 사업에 선정돼 사업비 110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조선대는 이에 따라 앞으로 3년 동안 초정밀 안전진단과 성능 기반 구조 해석 등 4개 분야에 대해 수혜 기업이 필요로 하는 현장 맞춤형 연구를 수행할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단신브리핑이었습니다.
네, 다음은 희망 2022 나눔 캠페인 이웃돕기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재선인 구충곤 화순군수가 내년 6월로 예정된 제8대 지방선거에 출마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구 군수는 화순군의회 본회의에서 불출마를 선언하면서 그동안 베풀어 주신 성원에 보답하고 더 큰 꿈과 비전을 펼치기 위해 새로운 길을 나서려고 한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의 현직 단체장 가운데 내년 지방선거 불출마 선언은 구 군수가 처음입니다. 광주에 연간 1,400톤 규모의 수소 생산기지가 들어섭니다. 광주시는 연산동 일반산업단지 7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하루 평균 4톤을 생산할 수 있는 수소 추출기 1기와 충전 설비 3기 등 내년 말까지 준공해서 2023년 3월부터 본격 가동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광주 수소 생산기지는 연간 10,000대의 수소차를 충전할 수 있는 규모로 여수 등 석유화학단지가 아닌 대도시 인근에 들어서게 되는 중규모급으로는 첫 사례입니다.
겨울철 안정적 전력 공급을 위해 한전이 비상 대응 체제를 운영합니다. 한국전력은 한파에 대비해 이달부터 내년 2월까지를 겨울철 전력수급 대책기간으로 정하고 본사와 15개 지역본부에서 상황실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한전은 특히 공동주택 구내 설비 고장으로 정전 발생 상황을 대비해 전기안전공사와 정전 정보를 공유하고 신속한 복구 지원 체제를 가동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남도가 내년 친환경차 지원 국비 827억 원을 확보해 모두 8,635대의 친환경차를 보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유형별로는 전기차 7,533대와 수소차 1,102대로 차종 등에 따라 한 대당 1,240만 원에서 3억 원까지 지원됩니다. 전라남도는 또 전기자동차 완속 충전기 100기를 시군에 신청을 받아 설치 지원하고 목포와 여수 등에 구축 중인 수소 충전소 7곳도 조기 준공할 예정입니다.
오늘 아침은 어제보다는 추위가 덜합니다. 체감 온도가 영하로 뚝 떨어졌던 어제와는 달리 오늘은 광주가 어제보다 4도가량 높게 시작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어제만큼 오르겠습니다. 다만 내일 아침에 기온이 다시 크게 떨어지는 만큼 계속해서 옷차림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 오늘도 대체로 흐리고 오전까지 광주와 전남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5mm 미만의 비가 내리겠고요. 남부 지역은 빗방울 정도 떨어지겠습니다. 기온이 낮은 동부 내륙은 눈으로 내릴 수도 있어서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지역별 기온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최대 5도가량 높은데요. 현재 영광과 나주 4도 가리키고 있습니다. 한낮 기온은 여수와 고흥 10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목포의 낮 최고기온 10도, 강진 11도, 완도 12도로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고요. 신안을 비롯한 그 외 도서 지역은 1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해남부 먼바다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오늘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최고 3.5m로 다소 높겠습니다. 내일 오후부터 차차 맑아지겠고요. 다음 주 화요일에 다시 한번 비 예보 나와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